Here I am, to the world.
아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
There is nothing I can do but I love it, something me. God, please, can you hear me? I will drink.
아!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방금 뭔 느낌이 들었냐면은 클 각이 나오긴 했지만 이건 복습을 해야 된다.
크크크.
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팔십 점 맞았다고 백 점 각이 나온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각이 나오긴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십 점만 더 맞으면 되니까. 근데 그 이십 점이 존나 어려운 거지. 뭔 말인지 알죠? 약간 무슨, 무슨 비유인지 알죠?
The
아, 씨, 아, 손 떨려서 못하겠다 이제.
But singing in the harmony, they're living with no fear. Even though in the past but it's still on my mind. Changes what I wish we. Now then, how can I say who I am?
복습하자, 복습. 깨려고 하지 마. 복습해. 어떻게 쳐야 되나 알아야 돼. 뭐야, 백 퍼야 왜? 와! 깼다! 와! 와! 깼다! 와! 깼다! 와! 깼다! 와! 깼다!
와.
와! 깼다 이거! 와! 에리백천 와!
음.
와!
와.
와! 씨, 깼다!
지린다 진짜.
와! 와! 아, 욕해서 죄송해요.
이걸.
진짜 너무 기뻐가지고 그래요. 어, 나 손 떨려. 어떡해. 아, 손 떨려. 와, 십만 원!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아, 에리팩 잘 만들게요 진짜.
와.
아, 진짜 너무 기쁘다 오늘.